안녕하십니까? 다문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우리나라에 절이 많은 이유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요, 그게 다 우리 무당들 잘못이에요. 무당들이 스님을 해서 그렇다고요. 무당들은 조상을 모시는 사람들이지 부처를 모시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애동일 때 이런 말이 많았어요. 남자들은 결국에는 절지어서 중을 해야 된다고. 웃긴 건 무당들이 성당이나 교회를 하는 경우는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 보신 분 있으면 연락 부탁드려요. 어떻게 하든지 다 절이에요. 사실 엄연히 따지면 절도 외국에서 온 종교거든요. 실제로 TV에 나오는 무당들을 봐보세요. 신당이라는 곳에 부처를 모시고 있어요. 그거 보면 할 말이 없는 게, 저도 한때는 못 모르고 부처를 모셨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그거를 되게 많이 반성을 하죠. 자, 본론으로 돌아가세요. 현실을 봅시다. 현실에서 무속하면 절, 절하면 무속이에요. 어떤 무당들은 무속이 불교에 소속되어 있고 불교가 큰 집이고 무속이 작은 집이다 라고 말을 해요. 그래놓고 말은 조상을 운운해요. 근데요, 불교를 조금만 공부를 하다 보면 부처는 조상이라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불교는 뭐냐? 깨달음의 종교예요. 물론 소승불교, 대승불교 나누어지지만요. 깨달음이란 뭐냐? 조상의 깨달음이 아니라 나의 깨달음이란 것이거든요. 성철스님이나 법정스님을 보세요. 그들이 쓴 책을 보세요. 아무도 조상 운운하지 않아요. 삶에 대한 자신이 깨달은 진리를 말한다고요. 손님들 중에서도요, 자기 자식이 무당 팔자라고 하면 막 화를 내는데 스님 팔자라고 하면 아 하고 넘어가요. 이거를 좀 더 생각해보면 그냥 무당이라 하면은 안 되고 머리 깎고 부처 모시고 무당짓 하면은 괜찮다는 말인가요? 요즘 유튜브를 보세요. 스님이라고 대놓고 말하면서 조상 운운하고 조상 푸는 법을 이야기해요. 머리 깎고 절 지어놓고 구슬해요. 이건 절이 잘못된 게 아니고 우리 무당들이 절을 욕보이는 거예요. 스님들 중에서도요, 부처의 가르침을 따르며 고행하는 스님들이 대부분이에요. 더 직설적으로 말하면 우리 무당들이 이런 스님들을 욕보이는 것이라고요. 솔직히 말해보자고요. 무당이 제자를 키우는데 불법 제자, 부처의 법도를 가르쳐서 길을 가는 불법 제자, 그래놓고 오방기 들고 전보잖아요. 이런 말을 하는, 이런 행동을 하는 무당, 아니 중들에게 묻고 싶어요.
불경 불경 부처 부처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불경에 대해 공부를 얼마나 했으며 부처에 대해 공부한 것이 얼마나 있는지, 부처가 태어난 인도에 가보기나 했는지, 내 조상을 찾아가지도 않는데 과연 인도라도 가봤을까요? 원래 불교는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지 오래된 종교가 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문화에 삶에 많이 포섭이 된 것이에요. 근데 우리의 무속은요, 어떻게 보면 고조선 시대부터 이어져 내려온 신앙이거든요. 그것을 왜 우리 스스로 남의 나라, 남의 종교, 그런 남의 것에 종속을 시키는가? 나는 그게 제일 화가 나요. 자, 현실에 또 보자고요. 무당들이 절에 가서 기도를 해요. 왜 하냐고요? 스님이 되기 위해서 기도를 해요? 아니면 나 자신의 깨달음을 얻으려고 기도를 해요? 그게 아니잖아요. 절에 가서 내 조상을 찾으려고 하잖아요. 무당들이 절에 가서 대웅전 앞에 앉아서 천수경과 한 손에는 염주를 들고 눈 감고 앉아있다가 끝나고 나면은 뭐라 그래요? 어떤 할배 할매를 찾았네. 그런 말을 하는데 우리가 일반인에게 무슨 할 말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하면서 부처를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을 하잖아요. 부처를 모셔놓고 그 앞에 불전함을 놓아두고, 그리고 스님이란 이름을 한 무당들이 머리 깎고 천도제 조상굿 퇴마를 하잖아요. 그리고 무슨 날이면 그 날짜를 제목으로 행사를 하면서 돈을 요구를 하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싯다르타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왕자의 자리도 버린 사람이에요. 그분이 부와 명예를 얻기 위해서 부처가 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 부처를 모시고 그 앞에 불전함을 갖다 놓는다는 것 그 자체가 웃긴 거잖아요. 우리가 뭐라 그래요? 교회라는 이름으로, 예수의 목자라는 이름으로 부를 일으키는 사람들을 우리는 사이비교주로 하잖아요. 앞에서 말한 그렇게 행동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사이비교하고 무슨 차이가 있어요? 부처를 모시고 가는 사람이라고 말하고서는 내가 신이 되어버리고 내가 신이니까 그 앞에 돈을 놔라. 그게 사이비죠. 자, 우리 이런 무당들이 머리를 깎고 부처를 모시고 가는 스님이란 이름으로 하다 보니까 불경이 하나같이 모든 것을 다 이루어주는 주문처럼 또 부처가 있는 곳이 하나의 성지처럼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반인들 생각에도 구분이 없어져 버린 것이거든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일반인 분들도 알아야 해요. 절이란 곳에서 머리 깎고 있는 사람은 스님이에요. 이 스님이란 사람은 부처의 생각과 말하는, 즉 목사나 신부와 같은 존재예요.
하지만 스님이란 이름으로 부처의 말을 전하는 사람은 몇몇 없어요. 그리고 절이란 곳은 조상을 다스리는 곳이 아니라 부처의 깨달음을 전파하는 수행의 공간인 것이거든요. 이런 원리로 볼 때 일반인들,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 절이란 곳은 어떤 곳이에요? 자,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하고 있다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조상을 찾고 풀고 싶으면 무당한테 가세요. 남의 나라 신 뒤에 숨어있는 그런 사람 말고 당당하게 내 조상을 믿고 앞장서서 가고 있는 그런 무당한테 가서 조상을 찾고요. 내 삶에 대해 깨우치고 싶으면은 절, 아니 그런 경우라면은 절뿐만 아니고 성당이나 교회 그런 곳에 가세요. 괜찮아요. 우리 무당들도 선을 그어야 돼요. 조상을 말하려면 다른 나라 종교의 신 뒤에 숨지 말고 당당하게 앞에 나와서 본인이 공부할 때 느낀 조상이란 존재를 말해야 돼요. 내 조상이란 존재를 알면서 다른 나라 신을 모신다는 것은 내 조상을 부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그렇게 해야 일반인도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야 우리 무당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기준이 없는데 일반인들이 어떻게 기준을 세워요? 우리 스스로가 조상이라는 것을 부정을 하고 있는데 일반인들이 어떻게 우리를 믿고 따라와요? 그래놓고 우리 무당들이 다른 종교, 교회나 성당을 욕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까지 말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무속이 힘이 없어 그렇다. 근데 한 가지 예를 들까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일 때 우리 선조들은 힘이 강해서 독립운동을 했습니까? 아니거든요. 일본보다 힘이 강해서 나라는 빼앗겼지만 우리 것을 지키려고 했어요? 아니거든요. 광복이란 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우리 힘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40년 동안 우리의 것이 없어지지 않고 남아서 광복 이후에 다시 이어져 오는 것은 우리의 것을 지키고 우리의 것을 지키려고 한 그 노력의 결과이거든요. 식민지 생활을 할 때 우리 것을 지키려는 독립운동의 역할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나라가 해방이 되었더라도 우리 말 그리고 우리의 것은 없고 일본의 잔재만 남아있을 것이라고요. 이처럼 무속도 지금 불교에 지배당하고 있어요. 이것을 빼려고 하면은 내가 아닌 우리가 해야 된다고요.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하지 않나요? 유튜브에 나오는 무당들은 경문이나 말하고 굿하는 것만 말하고 절대로 이런 거는 말하지 않아요. 더 직설적으로 말할까요? 왜냐하면 불교의 것으로 돈을 벌어먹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밥줄이 날아갈까 싶어서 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무당이라면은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말을 해야죠. 무슨 말? 불교와 무속이 다른 점을요.
그것을 누가 해야 돼요? 무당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조상을 운운하는 사람들은 말을 해야 된다고 봐요. 이번 영상은 노파심에서 하는 얘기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일반인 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아, 그게 맞지, 이런 기준이 있어야지, 이런 기준이 있어야 우리도 무속과 불교와 다른 점을 알고 우리도 찾아다니지, 우리에 맞는 것을 가지고 그런 생각을 하실 거잖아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보시고 아, 저 사람의 생각이 맞고 저 사람의 말이 맞다 싶으면 무턱대고 욕하지 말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